한국 대표팀이 사 년 만에 세계 태권도 선수권대회에서 남녀 동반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한국 남자 대표팀은 이대훈, 김태훈, 정윤조 등이 금메달을 수확하고 인교돈이 동메달을 획득해 종합포인트 육십칠 점을 올려 러시아를 제치고 이천십삼 년 멕시코 푸에블라 이후 사 년 만에 정상을 탈환했습니다. 여자 대표팀도 금메달 두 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세 개로 육십삼 점을 획득해 터키의 매서운 추격을 따돌리고 정상에 올라 세계선수권 사 연패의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부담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선수들과 지도자가 혼연일체가 돼서 정말로 잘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랑프리가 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거 준비해서 다시 재차 이제 재충전을 해서 그 그랑프리 갈 때까지 어, 더 담금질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정윤조 선수는 굉장히 돌파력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아름 선수는 사실 그 영국 제이드 올림픽 두 번 우승했는데 그 선수한테 준결승전에 붙었는데 사실은 큰 기대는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코치진들이 밤새 이제 그 우리 전력 분석관 팀에서 그걸 이제 계속 그 비디오를 보면서 선수와 코치가 계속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 제이드가 잘 차는 발이 오른발로 미는 발이기 때문에 그것만 커버하면 우리가 능히 잡을 수 있다 싶어서 아마 오늘은 그 작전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아름 선수가 앞으로 상당히 자신감이 많이 붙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저기 지금 이제 전력 우리 현장에서 전력 분석을 해서 우리가 다음에 붙을 우리 선수가 붙을 선수를 바로 촬영을 해서 그 자리에서 우리 선수가 뛰고 올라오면 코치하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선수들이 좋아라 하고 뭐 이 선수 단점, 단점 장점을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뭐 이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전력 분석관 팀이 이번에 이제 조직이 돼서 이, 이게 이제 이 단발성으로 끝나면 아무 필요가 없죠. 이걸 계속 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쭉 가, 간, 쭉 그렇게 그 전력 분석관을 운영하는 게 저, 저는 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대회 마지막 날 이아름이 금메달, 김소희가 동메달을 추가했습니다. 이아름은 여자 마이너스 오십칠 킬로그램급 준결승에서 영국의 자랑이자 올림픽 이 연패를 이룬 제이드 존슨을 잡았습니다. 자면서도 제이드 존슨, 그를 꺾는 이미지 트레이닝까지 해온 이아름은 손색없는 경기력으로 제이드 존슨을 울렸습니다. 제이드 존슨의 주특기인 앞발과 뒤차기를 내주지 않기 위해 뒤로 밀리지 않고 받아치는 작전을 들고 나온 이아름의 작전이 주효했습니다. 삼 라운드 중반까지 사 대 사 팽팽한 승부가 펼쳐졌고 경기 막판 이아름의 몸통과 얼굴 공격이 득점으로 이어져 제이드 존슨을 십사 대 팔로 꺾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결승전에서 이아름은 터키의 하티스 쿠브라 일군을 맞아 이 라운드에 왼발 얼굴 득점을 성공시킨 후 승기를 잡고 침착한 경기 운영으로 칠 대 오로 승리하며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딱히 지금 실감이 나진 않는데 하루 지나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잠 못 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때도 너무 기뻤는데 지금이 더 기쁜 것 같아요. 실업팀 와서 좋은 성적 처음 낸 거라서. 경선 언니가 뭐 생활이나 운동이나 평소에 밥 먹는 것까지도 너무 저 때문에 항상 고생이 많고 돈도 많이 쓰고 그러는데 그래서 경선 언니한테 앞으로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훈련했을 때도 뭐 여러 코치님들이나 감독님들께서 많은 조언을 많이 해주셨고 어떻게 하면 제이드 존스를 이겨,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상의를 했었기 때문에 이겼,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네. 그랑프리 선발전도 있는데 그런 시합에서 꾸준히 해서 도쿄올림픽에 나가는 게 제 목표고 그 이후에는 도쿄올림픽 나가서 금메달 따는 게 제 두 번째 목표입니다. 이거 춤 연습한 건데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이거.
여자 마이너스 육십이 킬로그램급 김소희는 금메달이 기대됐으나 준결승전 일 라운드 초반 불의 무릎 부상으로 기권해 아쉽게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 금메달을 획득한 이아름이 여자부 최우수 선수로, 전문희 코치가 남자부 우수 지도자상을 수상했습니다. 다음 세계선수권은 이천십구 년 영국 맨체스터에서 개최됩니다. 한국 대표팀은 당초 목표로 했던 남녀 동반 종합우승을 달성했습니다. 개정된 경기규칙 적응훈련, 전력 분석팀의 맞춤형 서비스, 선수 및 코칭 스태프의 땀방울이 한데 어우러져 일궈낸 결과물이란 평가입니다. 반면 개선해야 할 점으로 체력과 근성을 키워야 된다는 지적입니다. WTN 박상욱 기자입니다.